네, 코인콕 특징주 분석 시간입니다. 지금 시점 특징적인 이슈와 흐름 보여주고 있는 코인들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급등을 보인 코인들 위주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유일 전문가님.
네, <clears throat> 제가 가지고 온 특징 코인은 골렘입니다. 네, 알다시피 제가 특징 종목들은 항상 좀 이런 것들은 사지 마라, 이런 거 좀 매수를 피해라 하는 종목들 위주로 좀 가지고 왔어요. 네, 골렘 같은 경우도 저번에 비트코인이 지속적인 하락장이 있었을 때 이제 웨이브와 같이 혼자 이제 같이 급상승했던 코인이다. 이번에 또한 어제 또 골렘이 급상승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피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특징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한번 화면 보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네, 웨이브 같은 경우는 골렘 같은 이제 코인은 웨이브랑 같이 똑같이 러시아 코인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4,075억 원이고, 뭐 간단하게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드릴게요. 먼저 주봉 보면서, 주봉, 네, 예전에 좀 상장했을 때 18년도에 상장했죠. 4월에 상장했을 때 역시 상장과 동시에 굉장히 또 큰 상승을 이뤄내고 추후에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졌어요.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다가 정말 바닥을 알 수 없을 정도로 계속 꾸준히 하락을 했어요. 하락을 하고 나서 여기 2020년 초반 여기 모든 코인이 다 불장의 시작이었죠. 이때부터 이제 골렘 또한 같이 급상승을 이뤄냈다. 근데 이례적으로 좀 원래 상장하고 나서 그 올렸던 그 가격대까지는 이제 다시 올리기가 이제 올렸던 코인들이 몇 개 없는데, 이 골렘 같은 경우는 다시 상장했던 가격까지 어느 정도 돌아왔다라고 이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요때 과거에는 굉장히 이제 골렘 코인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없었어요. 거래량이 정말 이제 미미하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최근에 들어서 거래량이 조금씩 이렇게 굉장히 좀 많이 터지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도 하루 만에 이 정도 거래량이 나왔다. 지금 주봉 선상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없는 것 같지만 일봉으로 봤을 때 굉장히 올라갈 때 많은 거래량이 터지고 내려올 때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어요. 그렇죠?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다. 누군가 계속 저점에서 좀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급상승한 코인들은 떨어졌을 때 좀 매집을 하는 건 괜찮지만 이렇게 많이 올라왔을 때 매집을 하게 되면 고점에 물릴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코인들은 제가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뭐 일본에서 올라가다가 61선 이동평균선에 저항을 받고 눌림목을 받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더 추가적인 하락은 없고 여기서 좀 어느 정도 버텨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라인이 지금 약 425원 부근인데 여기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다. 최근에 뭐 보면은 여기 저항 라인과 지지 라인, 그리고 여기 지지 라인이 있었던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어느 정도 버텨주고 있는 것 같고, 비트코인 동향을 살펴보면 좀 하락할 것 같다는 관점이 보이기 때문에 이 골렘 코인 또한 비트코인이 하락하면 똑같이 하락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최근에 급상승한 코인을 공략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많이 떨어져 있는 코인들을 공략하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골렘 코인 매수하는 걸 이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좋습니다. 골렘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코인들이 최근 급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급상승을 한 뒤에 다시금 또 그 상승분을 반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골렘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코인들 급등할 시에는 매매 주의하셔라라는 말씀 주신 것 같고요. 최근 웨이브와 함께 큰 상승 보였지만 역시나 좀 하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인 트레이너님의 오늘의 특징 코인 살펴볼게요.
네, 이제 제가 준비한 이제 코인은 이제 웨이브입니다. 이제 최근에 저번에 이제 상승장 때 잠깐 올라갔을 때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가 정말 많은 시체 매물을 좀 만들어주고 좀 내려오게 된 그런 코인이죠. 이 코인이 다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7,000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오늘 가격이 지금 12,000 지금 300원 정도 되어가고 있네요. 그래서 거래대금도 최근에 정말 어마무지하게 업비트에서 1조 한 8천억 정도 이제 뽑아주면서 정말 오랜만에 조단위 거래량이 좀 터지는 이런 모습이 나와 주었는데, 제가 왜 이런 모습이 나와 주었는지 좀 차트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적으로 이제 웨이브 여기 정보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기에 뭐 웨이브 트위터 관련해가지고 막 있어요. 여기 막 있으면은 쭉 내려보시면은 여기서 웨이브가 또 USDN이라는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죠. 스테이블 코인이랑 가격이 좀 pegging되어 있는 그런 이제 이슈를 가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여기 보시면 웨이브 마스터 플랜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한번 클릭해 보면은 웨이브의 뭐 마스터 플랜이라고 해가지고 웨이브가 이제 DeFi 시장 그리고 여기 이제 스테이블 코인 pegging 관련해가지고 이슈를 조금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막 쭉 이제 웨이브의 마스터 플랜이다라고 해가지고 영어로 정말 어렵게 막 이렇게 막 써져 있는데, 뭐 이제 4월 2일 날 우리 웨이브 이제 웨이브 USDN이 이제 0.97로 이제 pegging이 깨지는 이런 사태가 발생했다. 마찬가지로 지금 웨이브 같은 경우는 지금 루나 테라 사태랑 똑같이 이제 알고리즘형 스테이블 코인을 USDN이랑 웨이브랑 이렇게 두 개가 연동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예치는 당연히 커브 코인이라는 CRV 코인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거예요. 야, 너 루나랑 테라 같은 그런 수준 밟는 거 아니니? 라고 했는데, 거기에 있어서 우리는 pegging을 고정할 거고 이것저것 막 엄청 길게 막 써져 있는데, 제가 이제 다 이제 뭐 읽어드리지 못하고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우선적으로 문제가 됐던 게 테라에서 정말 한 지갑이 정말 대부분의 BTC를 갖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웨이브 같은 경우는 고래 계좌를 좀 청산시키려는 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투표를 했고 고래 계좌를 청산시키겠다라는 거에 있어서 대다수가 동의를 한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한 명에 의해서 이제 가격이 깨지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제 미연에 좀 방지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뉴트리노 프로토콜이라고 해가지고 자본금을 좀 확충하겠다라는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좀 한마디 더 요약하자면은 지금 뭐 새로운 토큰을 이제 발행을 해가지고 달러 pegging을 맞추겠다라고 하는데 이게 좀 테라랑 루나 때 했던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지금 여기에서 새로운 토큰을 발행하거나 기존 루나 같은 경우는 새로운 토큰을 통해서 우리가 좀 자산 담보를 좀 안정화시키겠다라고 했을 때 그때 아발란체랑 뭐 이것저것들을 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에서 이런 부분은 조금 우리가 걱정할 만하지만 이제 일단은 고래 계좌를 청산시킨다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조금 뭐 이제 재단에서 좀 노력을 하고 있구나 정도로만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지만, 만약에 이게 pegging이 깨져가지고 정말 악순환을 받는 경우, pegging이 깨지고 웨이브가 계속해서 발행이 되는 이런 경우가 될 경우에는 제2의 조금 루나도 조금 우리가 걱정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손절가를 짧게 잡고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코인마켓캡의 웨이브 코인입니다. 보시면 여기 시장 부분에 보시면은 어떤 시장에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거래가 이루어졌는지 좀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웨이브 코인이고 제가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시장 거래량 이제 클릭해 보시면은 웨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러시아의 이더리움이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거래소만 봤을 때는 업비트가 1등입니다. 러시아의 이더리움이 왜 업비트에서 정말 많은 거래 대금을 터뜨렸는지 이게 조금 의문이긴 하지만 이런 부분을 체크해 봤을 때 일단 우리나라 업비트에서 굉장히 좀 세력들이 잘 가지고 놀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뭐 바이낸스에서 13.5% 정도 되고 나중에 밑에 뭐 다른 거래소 등등에서 지금 웨이브가 거래되고 있는 모습을 조금 확인하실 수 있는데 거래량 대금은 1등은 이제 업비트라는 거 지금 엊그제만 해도 한 70% 80%였는데 오늘 좀 보니까 많이 떨어진 이런 모습이네요. 아무래도 지금 거래대금 업비트에서도 굉장히 조금 많이 순위권에서 밀려나면서 아직까지 1등입니다. 그래도 밀려나면서 이렇게 조금 전 세계 시장에 조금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차트 좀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상 정말 이제 큰 산 만들어주고 여기서 일단 청산이 다 나왔겠죠. 누가 봐도 여기 구간에서 세력들이 다 청산을 시키고 쭉 빠졌습니다. 세력들이 쭉 빠지면서 이제 이런 구간에서 아마 조금 조금씩 담아간 이런 흔적들이 보여요. 지금 윗꼬리 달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든지 이 정도 가격대는 좀 놓치지 않겠다라는 거 물량 넙죽넙죽 받으면서 밑까지 쭉 끌어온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조금 쪼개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4시간 봉상 봤을 때 정말 바닥을 찍어주고 이 하락 채널을 조금 이탈을 하면서 지금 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와줬어요. 지금 일단 피보나치상 상승을 시작하고 나서 여기 고점까지 봤을 때 한 0.382, 382 라인 위에서 일단은 놀고 있는 요 정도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좀 긍정적이고 일단은 또 매수했을 때 거래량이 지금 다 빠져나오지 않고 있어요. 한 번 더 조금 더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차트의 흐름을 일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더 갈 수 있는 차트지만 일단은 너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손절가는 무조건 타이트하게 잡고 접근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15분 봉상으로 그러면 어떻게 접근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지금 캔들이 지금 이 사이에서 횡보장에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지금 스윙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스윙 위에 라인을 12,300원 라인, 이 라인을 12,300원 라인을 뚫어준다라고 한다면은 한 번씩 위로 쏴서 한 13,000원까지 찍는 이런 모습이 됐기 때문에 정말 이제 scalping으로 정말 단타로 한 11,000, 12,000원 정도 선에서 한번 잡고 손절가 라인을 여기 바닥 라인으로 해야겠죠. 11,750원 정도 이 정도 손절가 라인 딱 잡고 그다음에 여기 위에 뚫고 갈 때 뚫고 가는지 못 뚫고 가는지 한번 체크해가지고 정말 이제 스윙, 단타 스윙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MACD나 각종 지표상을 이제 살펴봤을 때 지금 크게 보이는 그런 이슈는 없어요. 오히려 여기 부분에서는 고점과 고점이 올라갔는데 이제 RSI 고점이 떨어지는 하락 divergence도 나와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조금 눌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방금처럼 접근했을 때 11,700원 만약에 근데 깬다. 지금 11,700원 구간이 굉장히 지지를 많이 받은 라인입니다. 여기 밑꼬리도 달고 올라온 구간이 굉장히 많고요. 지금 여러 번 15분 봉상 정말 여러 번 정말 강력한 rock bottom이라고 해야 되죠. rock bottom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구간을 깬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좀 크게 빠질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11,700원은 무조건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잡고 이 사이에서 스윙으로 잡아서 여기 위에 한 번씩 올라갈 때, 왜냐하면 지금 거래대금이 붙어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한 번 더 튀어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RSI도 무난하고 거래량도 굉장히 무난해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한번 단타 scalping으로 접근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장투용으로는 조금 비추천드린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과거 또 엄청난 상승 이후에 또 그 하락분을 오랜 기간 뺀 모습이었는데요. 다시금 거래대금 1위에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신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매수세가 다시 또 빠진 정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손절가만 짧게 11,700원으로 잡고 대응을 하신다면 또 한 번의 수익을 우리가 또 공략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공략 코인들 바로 확인해 볼게요. 유일 전문가님.
네, 제가 가지고 오는 공략 코인은 엑시 인피니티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는 P2E 섹터의 대장 코인이죠. 네, 근데 게임 그래픽 같은 경우 보면 굉장히 좀 허접합니다. 네, 반면에 이렇게 그래픽이 허접한 게임인데 왜 계속 P2E 섹터의 대장이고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고 있냐 좀 봤더니 이제 위믹스에서 나온 이제 미르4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고상의 게임이고 그래픽도 굉장히 현란합니다. 하지만 좀 접근성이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반면에 엑시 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캐릭터가 굉장히 단순하고 귀엽고 좀 많은 사람들이 단순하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유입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엑시 인피니티가 좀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엑시 인피니티 한번 정보 이제 간단하게 보고 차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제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유통량이 총 이제 발행 한도가 2억 7천만 개, 2억 7천만 개 정도고 시가총액은 코인마켓캡 기준 1.6조 원입니다. 이게 뭐 트위터에 간단하게 그래픽 같은 게 나와 있는데 굉장히 좀 많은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진다, 좀 편안한 어려운 그래픽이 아니다라고 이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뭐 차트를 보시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이제 주봉 선상에서 보면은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장하고 나서 가격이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격이 굉장히 상장한 날 크게 상승했다. 그리고 나서 꾸준히 또 하락을 하죠. 역시 똑같이 처음 상장했을 때 똑같은 패턴이 보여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급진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이때가 아마 NFT의 열풍이 불었을 때 그때일 겁니다. 그때 여기 시점부터 약 한 5000%가 넘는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었다. 저점 대비 5000%가 높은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다음에는 당연히 저희는 이렇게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닌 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이렇게 급진적인 상승이 있으면 급진적인 하락이 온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실제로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거품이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고 지금 어디 라인에서 멈췄냐 보니까 주봉선상에서 네, 이거 좀 확대해 드릴게요. 주봉선상에서 여기 좀 저항과 지지 라인이 있었던 자리에서 지금 멈춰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아마도 여기가 1차적인 좀 지지 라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2차적으로는 여기 라인까지, 여기 고점 라인까지 열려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주봉선상으로 한번 일봉으로도 보도록 할게요. 네, 일봉으로 보시면 여기 바닥 라인에서 좀 지지를 여러 번 해주다가 최근에 크게 한번 반등이 나왔었다. 그리고 나서 크게 상승이 나왔지만 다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미 엑시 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많이 빠진 시점에서 저희가 이제 매수가를 드려보자면, 지금 현재 먼저 알트코인을 공략하기 전에 비트코인의 동향을 먼저 살펴보고 이제 알트코인을 공략을 해야 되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 현재 약 반등을 하고 있어요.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패턴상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 그렇게 된다면 이 엑시 인피니티 또한 하락하게 될 것이고, 하락하게 된다면 우리가 어디 라인을 공략해 보겠냐? 여기 이전에 지지 밑꼬리 라인, 가장 최근에 최저점 자리 밑꼬리 라인을 받은 요 라인을 매수 타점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가격이 22,600원, 예, 26,300원, 막 22,630, 70 여기 사이인데 여기 22,600원 부근에서 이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목표가도 말씀드려야겠죠. 목표가는 26,500원 요 라인입니다. 아무래도 여기 이전에 좀 지지받았던 라인이 이제 뚫리면서 다시 올라갔을 때 저항 라인으로 좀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저항 라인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아무래도 여기 저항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떨어질 확률이 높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저항 라인 부근 조금 일찍 저항 라인보다 살짝 밑에 구간에서 팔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유일 전문가님의 엑시인피니티 분석해봤고요. 코인트레이너님의 오늘의 공략 코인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준비한 건 이제 에이다입니다. 빠르게 차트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선 에이다 이제 카르다노로 굉장히 유명한데 전망이 이제 정말 좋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차트를 보면 속상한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쌍바닥을 잡으면서 올라가주는 이런 패턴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저점과 저점 떨어지는데 우리 RSI 제가 항상 기본적으로 매수와 매도를 좀 보여줄 수 있는 여기 구간에서 상승 divergence가 지금 걸리면서 여기 구간 이렇게 떨어지는데 여기 구간 떨어지면서 이렇게 잡고 W자로 잡고 올라가는 이런 구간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구간이 좋은 게 뭐냐? 손절가 라인도 굉장히 찾기 쉽고 목표가도 정말 좀 찾기 쉬운 정말 이제 손익비가 좀 좋은 자리를 조금 지금 좀 자리가 좀 나와준 듯해요. 정말 이제 최고는 여기 구간에서 잡는 건데 사실상 여기 구간에서 못 잡습니다. 왜냐? 여기 구간에서 지지 못하고 갑자기 떨어져 버린다? 그러면은 진짜 이제 밑에가 없는 그런 차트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 구간에서 지금 W자로 요렇게 W자로 반등을 하고 올라가는 이 구간에서 지금 이 라인입니다. 뚫고 올라가주는 요 라인에서 우리가 한번 잡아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손절가는 우리 어떻게 잡냐라고 했을 때 우리 밑꼬리 달고 올라오는 라인 이렇게 강하게 올라오고 나서 지금 패턴을 봤을 때 양음양 패턴이 떴어요. 강한 적삼병 그리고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양봉이 떠주는 정말 이제 좋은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는 이제 N자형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N자형 패턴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마찬가지로 이제 거래량 한번 체크해 봤을 때 지금 매수세에 들어갔던 거래량이 지금 다 빠져나오지 않고 가격 잘 유지해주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정말 큰 상승 이후에 지금 음봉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고 지금 현 구간에서 만약에 내가 매수에 접근해 본다라고 한다면 밑에 손절가 라인은 정말 좀 타이트하게 약 한 700원 위로 잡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이제 전 고점까지 약 위로 13% 밑으로 5% 정도 위로 한 840원 그리고 현 구간 매수 손절가 라인은 한 700원 정도로 잡고 한번 대응해 스윙 관점에서 한번 대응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정말 근본이 있는 코인인데 오랜 기간 이 하락장에 맞으면서 같이 좀 가격이 빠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지금 시점에서 공략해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이 나온 것 같고요. 지금 시점 굉장히 또 손익비가 좋은 자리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어쨌든 비트코인 다시 하락할 수 있다라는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 비트코인 방향 단기적으로 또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또 주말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없기 때문에 잠시 뒤 오후 1시 반부터 무료 방송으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비트코인 앞으로의 방향과 함께 어떤 알트코인들을 지금 시점에서 포트폴리오에 편입시키면 좋을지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해보겠습니다. 저희 무료 방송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퓨터로 들어오실 분들은요. 팍스경제TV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좌측 하단에 투 더 골드문 골드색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클릭하시면 바로 전문가님들의 실시간 무료 방송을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핸드폰이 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매일 쓰고 계시는 녹색 창, 이 녹색 창에 투 더 골드문 검색하시면 상단 링크가 뜹니다. 링크 통해서 또 함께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편한 방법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뒤 1시 반부터 지금 시점에서 비트코인 앞으로의 방향 한번 짚어드리고요. 또 알트코인들 함부로 매매했다간 지금 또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